나도 그거 있는데.
나는 그거
채소 쟁반 밑에 불 있습니다. 불 꺼있어. 저 고추 떨어지는데.
고추 떨어지면 내게
고추 아니네.
해필 또 고추가 그 많이
여기서 보니 쏙 고추 떨어나네.
사갔으면 좀 야유안에 더 새롭네. 고품격은 좀 활성화 있게 좀 남자 세 분이 해야든지 그 볼 때는 여자친구도 많고 그렇게 가자 가자 해가지고 서로 첫째 선생님이 힘이 나야 되는데.
네, 맞습니다.
그 자존심에 그 딴 데 가면은 참 현정화 선생님 하면은 다 그러지 않고 근데 우리 회원들은 들락날락
무적인 일을 걷도록
네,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잘 되도록 보탬이 되는 그런 것도 하겠고, 또 혹 회원 중에 모관하게 가는 분들이 있으면 뭐 우리 윤 선생하고 통제도 하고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예. 뭔가 고품격이 좀 달라져야 돼요. 그지? 네, 감사합니다.
가지 마요 그물게 다시 봐요 기다릴게. 차창에 손 맞대고 그렇게 시리도록 애달팠던 곳 동대구 가로수길 네온 등불 꺼져가고 님 떠나간 플랫폼에 그리움이 가득한데 남남이 남남이 되었네요. 기다린 건 아니겠죠. 동대구역 올 때마다 누군가를 찾는 나는 사랑인가 운명인가요?
이제는 남남이 되었나요? 혼자인 건 아니겠죠. 동대구역 올 때마다 누군가를 찾는 나는 미련인가 사랑인가요? 사랑인가 운명인가요?
이런 데는 우리 보지.
잘했네. 이래 나와야 돼.
머리.
우리 태평 사람은 이래
민들레다. 민들레하지 말고. 더 있어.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, 언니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손뼉 한번 치고.
아, 맛있다.
아우, 맛있네요. 시아버지 밥을 항상 요만큼씩 남가 나오는 기라.
그렇게.
부엌에서 그걸 무마 입에 어디로 들어가가 들어가는 거 모르고 그래 살았다 옛날에. 아니 그때도.
우리의 인생이 여기쯤인 것 같아서 더 의미가 있었고 가는 가을을 붙잡고 싶은 심정들이다. 룰루랄라 맛있는 꽁요리와 전통 찻집에서 분위기도 한껏 잡으며 살아온 얘기들로 꽃을 피우다가 멋진 추억 한 페이지를 만들어 가슴에 안고 왔다.